녹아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손상이 심한 머리에선 시테아민의 중성 내지 산성화되어 있는 펌제를 사용해서, 어, 어, 사용함으로써 모발 자체가 녹아나지 않으면서 오히려 힘도가 생기고, 그 다음에 결을 보호하면서 그 안쪽에 그 환원적인 부분, 삼 대 결합인 수소결합, 이온결합, 연결합, 시스템결합을 절단시켜서 형태를 바꿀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간혹 이렇게, 어, 연화를 보고 좀 머리 자체가 약을 발랐는데 오히려 단단해지고 하는 걸 보면서 어, 저렇게 녹아있는 머리 그러면 컬 걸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우리가 샴푸를 통해서 모발을 진단했을 때 모발 자체에 전혀 힘이 없다라고 하면 컬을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것은 어, 컬을 거는 건 좀 문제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손상돼 있고 녹아있고 이런 머리들은 간혹 우리가 어, 고객님들의 모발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런 머리가 오면 사실은 선뜻 어떤 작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좀 잘라내고 가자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많은데, 아, 그런 머리가 왔을 때 지금과처럼 그 원샷 버블과 원샷 컨트롤 일 대일로 섞어서 약간의 산성화시켜서 피에이치를 낮춰줘서 모발에 발라줌으로써 오히려 한 오 분에서 칠 분, 아, 십 분 정도가 됐을 때 녹아있기 때문에 약이 들어가면 당연히 녹아야 되는데 오히려 힘도가 생기는 걸 갖다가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것을 잠시 후에 제가 시간이 됐을 때 한번 같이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자체 약을 바른 후 방치가 한 오 분 정도가 지났습니다. 자, 그러면 얘 자체는 물만 닿아도 녹아 있었던 머리인데 약이 닿으면 당연히 원래는 완전히 녹아나야 됩니다. 그런데 자, 오 분 정도가 지난 상태에서 한번 머리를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잡아서 자, 지금 현재 색깔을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탈색이 열 번 정도 이상 들어가 있는 아주 극손상의 모발입니다. 그러면 약이 들어갔다면 이런 탄력도가 나올 수가 없는데 오 분이 지난 상태에서 어떻게 된다? 머리를 봤을 때 어떻게 이렇게 힘도가 올라오는 걸 갖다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충분히 어떻게 된다? 수축과 경화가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얘네들은 연화를 볼 때는 보통 머리는 꺾어서 보거나 말아서 보거나 당겨서 보는데 이렇게 손상 심한 머리들은 꺾어서 보거나 당겨서 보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모발 자체를 갖다 이렇게 손으로 잡아 봤을 때 자, 어떤 윤기감과 지금처럼 반으로 접어 봤을 때 탄력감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것이 환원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아, 이 손상이 심한 부분에 제가 약을 발랐고요. 지금 방치 시간은 지금 오 분이 넘어서 십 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좀 전에 테스트를 봤을 때 모발 자체의 윤기와, 아, 그 다음 그 펴진 상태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탄력감을 한번 확인해 봤을 때, 어, 충분히 나왔다고 확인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바로 헹구러 가는 작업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어, 모발 자체를 조금 더 힘도를 만, 어, 만들어 주기 위해서 어, 제가 지금 옆에 들고 있는 원샷 버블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모발 자체의 힘도를 전달시키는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헹구기 전에 피에이치 조절을 통해서 모발 자체의 어떤, 어, 불순물 제거와 함께, 어, 등점 작업을 통해서 모발을 안정화시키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원샷 버블을 통해서 모발에 한번 경화시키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어, 거품을 모발에다 발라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 다시 한번 모발 자체가 어느 정도 연화하고 환원이 진행된 상태에서 그 과하게 그 시간이 넘어간다든가 아니면 과한 어떤 그 반응이 오게 되면 다시 한번 머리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랬을 때 그 옆에 있는 원샷 버블을 이용해서 한번 다시 한번 발라주게 되면 모발 자체에 다시 힘도가 전달되면서 다시 한번 탱글탱글한 느낌에 대한 모발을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두 모발 자체에다가 다시 한번 발라줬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헹구기 전입니다. 헹구기 전이기 때문에 예, 모발에 있는 알칼리를 갖다가 먼저 분해시켜서 중, 어, 먼저 중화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에이치 조절의 원샷 컨트롤을 사용해서 모발 자체에다가 뿌려줍니다. 그래서 충분히 뿌려줘서 모발 자체에 있는 자, 알칼리 분해하고 약에 의해서 높아져 있는 피에이치를 안정화시키는 등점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 지금 현재, 어, 이 안에 그 이온결합, 연결합이라는 부분 자체, 수소결합, 이온결합, 연결합, 씨텐 결합 이 세 가지 결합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손상이 심한 부분의 모발들은 피에이치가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가 깨지게 되면 이온결합, 연결합이 재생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에이치 조절제를 통해서 모발에 발, 뿌려줘서 불순물 제거와 함께 피에이치를 안정화시켜주게 되면 이온결합 연결의 재생력이 높아지게 됨으로써 때에 따라서는 컬을 걸고자 한다든가 했을 때, 아니면 매직 같은 거 했을 때 모발에 대한 윤기도와 그 다음에 부슬거리는 부분을 많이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물을 그 받아놨습니다. 말 그대로 담수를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손상이 심한 머리들은, 어, 샤워 꼭지에서 나오는 물에 의한 압력에 의해서도 모발이 손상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발, 그러니까 머리를 헹굴 때 물을 받아서 사용하시게 되면 훨씬 더, 어, 모발의 손상을 그 줄일 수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샤워기 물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나오게 되면 공기가 많이 발생됩니다. 그렇게 되면 뭐냐면 파마가 이루어지는 순간이 언제냐고 봤을 땐 바로 이 물과 만나면서 헹궈지는 과정 속에서 공기와 만나 접촉이 되면서 머리 자체들은 자연 산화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런 머리들은 되도록이면 그렇게 그 압력이 있는 그 샤워 꼭지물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담수, 받아놓은 담수를 갖다 이용해서 모발을 깔끔하게 헹궈 주시고, 물론 때에 따라서는, 어, 이렇게 담수물에다가 피에이치 조절제 같은 것을 뿌려서 어느 정도 산성화 돼 있는 물을 갖다가 사용해 주시면 훨씬 더 모발에 안정감을 줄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깔끔하게 헹궈낸 다음에 다시 한번 깨끗한 물을 이용해서 머리를 깨끗이 헹궈 준 다음에 산성 샴푸라든가 아니면 저희 회사에서는 젠티 샴푸라는 부분을, 어, 이용해서 모발에 있는 불순물 제거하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도꼭지 물입니다. 반대로 이것은 샤워, 샤워기 물입니다. 자, 이 물보다는 이 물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손상된 모발에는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서 발생되는 그 물의 압력에 의해서도 손상이 심한 머리에서는 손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 항상 이렇게 손상이 심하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 모발에, 어, 그러니까, 어, 물을 받아서 먼저 지저분한 것을 헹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수도꼭지 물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헹군 다음에 그 다음, 어, 샴푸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저희 엘바이피에서는 그 이렇게 알칼리화되어 있는 머리들을 헹굴 때는 이 젠티 샴푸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젠티 샴푸에는 헤마틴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 헤마틴 성분은 어, 모발 안에 들어가서 불순물과 활성산소를 잡아주면서 모발의 윤기와 힘을 만들어내는 성분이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모발에 헹굴 때 사용하시게 되면 모발에 자체적으로 클리닝이 됩니다. 그리고 거품을 발생시킨 후 비비지 마시고 거품을 발생시킨 후 적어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방치 후에 헹궈주시면 훨씬 더 모발의 힘도 하고 윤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샴푸제가 되겠습니다. 샴푸를 사용하실 때는, 어, 비비는 것보다는 결 따라서 결을 정리한다라는 느낌을 통해서 거품이 충분히 발생이 됐다라고 하면 그 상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방치 후에 헹궈주시면 효과가 있겠습니다. 일액을 헹구고, 어, 젠티 샴푸를 통해서, 어, 헹궈갖고 나온 상태가 되겠습니다. 지금 타월 드라이만 해놓은 상태고요. 모발 상태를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윤기감도 많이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끝쪽에 보면 녹아있거나 자지러지고 있던 부분들이 어떻게 헹궈냈을 때도 깔끔하게 지금 현재 펴져 있는 상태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음 작업, 열 작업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이제 일액을 헹궜기 때문에 또다시 이 안에서는 좋은 성분과 함께 일액 성분이 같이 빠져나갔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채워주는 작업, 중간 처리 작업을 할 거고요. 열 작업하기 위해 앞서서 열 보호제라는 부분도 발라서 열 시술 시 모발의 손상도를 최소화시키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간 처리 제품으로서는 다시 한번 원샷 버블이라는 제품을 사용해서 모발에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원샷 버블을 모발에 이제 흡수시킨 다음에 자연스럽게 자연 방치를 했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제 열 작업이 들어갈 건데요. 바로 열 작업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 원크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크림. 얘는 열 보호제입니다. 그래서 열 보호제들이 갖고 있는 그 능력과 하는 그, 그러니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손상된 머리들에서는 열 보호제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아, 우리가 만약에 이런 열보호제 같은 것을 바르지 않고 그냥 그 열 작업이 들어가게 되면 모발 안에 있는 기본적인 수분 자체는 기화점이 일반 수분이기 때문에 구십 도 내지 백 도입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그보다 조금 높은 온도의 열기구가 들어오게 되면 쉽게 모발의 안에 있는 수분이 끓어버리면서 모발 자체가 타는 수분 발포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열보호제 갖고 있는 저희 원크림이 갖고 있는 열보호제는 단백질 성분뿐만 아니라 열에 대한 내성을 키울 수 있는 오일 성분부터 여러 가지 좋은 성분을 많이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수분 에센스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아이롱이라든가 매직 같은 볼륨 매직 같은 거를 갖다가 아니면, 어, 와인딩하는 그런, 음, 시간의 속에서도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모발 자체가 쉽게 건조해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원크림은 기화점이 한 백십 도 내지 백삼십 도 정도를 버틸 수 있는 그 기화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상된 머리에 얘를 발라놓고 열 작업이 진행되면 머리가 쉽게 손상되지, 손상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어, 얘를 갖다가 모발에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은 양을 가지고도 충분히 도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먼저 얘를 갖다가 바른 다음에 그냥 모발에다 바르지 마시고 손에서 먼저 일 차 그라데이션을 시켜 주십시오. 그 다음에 모발 자체에다가 발라주는 이런 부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얘를 갖다가 덕지덕지 발라서 모발 자체에 너무 그 떡지는 듯한 느낌이 되면 오히려 좀 방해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모발에 손상은 일으키지 않지만 좀 방해시킬 수 있는 요인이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적은 양을 먼저 짜신 다음에 손에서 살짝 비벼서 그라데이션을 시키고 모발에다가 발라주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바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원샷 버블 중간 처리로서 다시 한번 도포했고요. 살짝 모발이 흡수된 것을 확인한 후에 열 작업하기, 열 작업을 하기 전에 열 보호제인 원크림을 발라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수분을 말리진 않고요. 여기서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어떤 단백질과 열 보호제에 있는 단백질 성분을 습식 매직의 저온으로서 모발 안에다 집어넣어서, 어, 물리적으로 일단 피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습식 매직기를 이용해서 먼저 저온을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육십 도에서 구십 도의 온도를 갖다 사용해서 한번 그 한, 한 슬라이스 정도를 갖다가 한번 작업해 보세요. 그랬을 때 모발 자체에 그 열이 닿았을 때, 어, 좀 윤기가 나오고 흡수가 되는 걸 갖다가 확인하는 온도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모발 자체에 맞는 그 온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한번 저는, 그리고 이 머리 자체는 녹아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당기는 듯한 느낌의 어떤 pressing이 아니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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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눌러주듯이 열에 대한 내성을 먼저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볍게 가볍게 해서 이 안에 있는, 자, 아까 원샷 버블을 도포했고요. 열 보호제를 발랐습니다. 그 상태에서 열을 이용해서 가볍게 눌러줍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가볍게, 자, pressing 했습니다. 그래서 모발 자체에 윤기가 올라오는 걸 확인하면 이 안에는 이 안에는 그 성분들이 자리를 빡빡하게 차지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현재는 물리적으로 그 안에 있는 단백질을 채우고 자리를 잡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는 자, 저온의 습식 매직기를 이용해서 누르듯이 가볍게 열을 주고요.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가볍게 당겨서 모발 자체 흡수를 갖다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 머리 자체들은 원래 녹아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자칫 힘을 줘서 처음부터 당겨버리게 되면 머리가 늘어나서 오히려 손상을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모발을 드라이를 통해서, 어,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매직기를 이용해서 pressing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손상이 된 머-, 있는 머리들은 온도를 두 번 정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먼저 백이십 도 내지 백사십 도의 저온으로서 먼저 머리 자체에다 누르듯이 열에 대한 내성을 키워줘야 됩니다. 예전에, 어, 손상이 있으니까 한 백오십, 백육십 도로 한번 쭉 가야지 하면서 끝쪽에서는 손상이 조금 더 있으니까 빨리 지나가야지 라고 하면서 pressing 작업을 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는 나중에 보게 되면 머리를 전체 다 끝나고 말려보게 되면 끝쪽 빨리 지나간 자리는 날리는 현상이 보-, 보여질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 열이 충분히 정확하게 전달이 되지 않게 되면 오히려 머리는 날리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이십이나 백사십 도의 열을 가지고 먼저 손상이 심한 부분에 선 pressing, 누르는 pressing 작업을 통해서 열에 대한 내성을 키워놓게 됩니다. 자, 그래서 머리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온도를 백오십이나 백육십